여기는 주차장이고 이쪽으로 가면 운동장.
모양인데?
초암사 6.6km,
네. 초암사 600m. 국망봉 5km.
우리 가는데 국방봉
제1목표 국망봉
연주고 온다 바퀴.
5km.
5km.
5km 연지공원 5바퀴니까 그 잠시 돌잖아.
잠시만요. 11.2.
11.6, 12.8, 13.4, 13.8, 14.1km.
13km. 우리
방향길은
회사에서 집까지 가는 길, 회사에서 집까지 가는 길도 그래. 2시간 가겠네. 2시간 가겠네, 2시간. 회사에서.
야, 만만치 않아. <laughs>
어제 알코올을 드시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술 먹다가 국공한테 걸리면 안 돼. 여기가 낙동강의 발원지라고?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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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아니, 뒤로. 얼굴을.
다른 말 김해 절로 저기서 왔나 보고?
어?
그죠? 김해나 부산 이쪽에서 왔나 봐.
누구?
저기 앉아있는 아줌마 아저씨가
말씨가 그래?
그 미나리를.
아, 계단 20개? 야, 뻥치네. <laughs> 이게 철쭉이야, 이거?
예.
진달래야.
철쭉.
철쭉.
아유, 졌다.
아니야, 이제 시작이라니까.
아이씨, 그 지금 꽃이 이 피, 저 뭐야, 잎이 이래 많이 나왔는데 뭐.
아니, 철쭉은 잎이 먼저나. 진달래가 아니라서 그렇지.
이, 여기 봐요. 여기 2km인데, 여기 0.1km인데, 이런 뭐.
아, 초암사까지 4.1km.
4.1km?
저기가 국망봉이네, 저기가.
예, 저기가 뭐. 예.
야.
이쪽에 철쭉이 많다는 거야, 이쪽에?
아니요. 아, 그렇죠.
이거 다 철쭉이구만, 이거.
여기가.
철쭉이 뭐지?
이거.
지난 건가, 뭔가?
그냥.
조금 달라. 우리가 보던 철쭉하고 좀 달라.
그 황매산하고는 전혀 다른데?
예, 이파리가 크잖아, 이거는.
지행이다.
자, 오세요.
나왔습니까?
거짓말 아니죠?
나랑이 다 보여야 됩니다.
거짓말 아니죠? 요런 데 사람 흔적이 있는데 다 가면은 휴지가 있고 좀 그렇게 안락기 좋은.
다 화장실이야?
안락기 좋은.
아. 연화봉에서.
야, 아까하고 비슷한 데 나오네. 해가 있으면은 좀 느긋하고, 해가 없으면은 <laughs> 급해. 감독을 잘 해야 돼. 근데 보통 일이 아니지, 감독한다는 게. 오, 폭포다, 폭포. 이거 비룡폭포인데, 이거?
예?
비룡폭포?
비슷하네.
희방폭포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이제 토왕성 폭포, 설악산 가면은 300m짜리 있잖아.
300m짜리예요?
아,
그래도 얘처럼 좀 약간 가늘고 좀 길게.
가늘지.
그래도 이 가뭄에 물이 저녁에 내려온다는 것은
아,
또 안 되네.
이리 안 오고 이제 방으로 올라가야지, 이제.